구독과 좋아요 띠링띠링.
안녕하세요, 배남입니다. 예, 지금 대한민국은 물 난리가 났는데요. 예, 뭐 서울을 비롯해서 뭐 부산, 광주, 뭐 충청도 전부 난리가 났는데 유독 제주도만 이렇게 날씨가 화창해요. 아, 그래서 제주도 사는 게 참 축복이라 생각도 들기도 하고요. 어떻게 보면 예, 물난리로 난리 나신 분들 예, 힘내시라고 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빨리 비가 그쳐서 예, 정상적으로 이제 활동할 수 있기를 예, 바랄게요. 예, 지금 제주도는 날씨가 계속 그 무더위가 이렇게 기승을 부리고 있는데요. 이제 내일 모레 태풍이 올라온다는 소식이 있어요. 예, 예, 장미, 태풍 장미가 올라온다는 소식이 있어서 하우스를 점검하러 왔습니다. 예, 이렇게 보시게 되면 예, 하우스 이제 위에 끈을 이제 단단하게 이제 고정을 시켜주는 그런 작업을 하고 있어요. 예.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게 <clears throat> 하우스 끈이 이렇게 느슨해졌어요. 이제 오래되다 보면 이제 이렇게 느슨합니다. 예, 이런 거를 단단하게 이제 묶어주는 그런 작업을 해주고 있어요. 뭐 평상시에는 괜찮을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바람이 이렇게 세게 불고 이렇게 태풍 같은 거 오면은요, 예, 이런 거를 잘 묶어주지 않으면 비닐이 날아갈 위험이 있습니다. 예, 이렇게 보시게 되면 예, 항상 이렇게 잘 당겨주고요. 예, 이제 느슨하다 싶으시면 다시 이제 밴딩을 끈을 다시 묶어주고 있습니다. 태풍 올 때 비닐하우스에서는 이제 대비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예, 그 방법을 제가 말씀드릴게요. 예, 지금 하우스 안에 들어갔습니다. 보통 이제 태풍이 오게 되면 이제 두 가지 방법 중에 예, 대비하는, 태풍이 올 때 대비하는 두 가지 방법 중에 첫 번째 방법은요, 예, 일단 태풍이 여름철에 오기 때문에 지금 하우스는 이렇게 옆 창을 열어주고요. 예, 위에, 위에 창도 이렇게 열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예, 덥기 때문에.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상태에서 대비하는 방법은요, 첫 번째는요, 요거를 다 오픈시켜 주는 거예요. 하우스에 요런, 예, 옆에 열어주는 거를 다 열어줘요. 그리고 위에도 열어줍니다. 위에도 전부 열어요. 예. 그리고 바람이 들어와서 그냥, <coughs> 그냥 빠지게 하는 방법이 첫 번째 방법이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예. 그러니까 이제 태풍이 들어와서 바람이 들어와서 이제 빠, 바람이 빠져나갈 방향이 없었을 때 이제 하우스가 다 뒤집어지고 비닐이 다 날리고 그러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바람이 이제 하우스 안으로 이제 들어와요. 그러면 자동적으로 빠져나가는 길목을 두는 거죠. 예, 그러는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예, 근데 이제 그렇게 하면은 약점이, 단점이 뭐냐면 이제 하우스 안에 물이 너무 많이 들게 돼요. 예, 그래서 이제 당도 조절을 위해서 단수를 시켰던 하우스나 아니면 뭐 레드향처럼 열과가 심한 과일 같은 경우는 이제 열과 발생률이나 이런 부분들이 좀 있죠. 이게 당도가 좀 떨어지거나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뭐 하우스를 보존하고 그 다음에 나무를 보존하는 데에는 예, 이 방법이 용이해요. 예, 이 첫 번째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 방법은 말 그대로 완전히 차단시켜 가지고요. 예, 요렇게 옆문 다 내려서 완전 고정. 예, 이렇게 옆문을 다 차단시킵니다. 그리고 밖에서 이제 밴드끈으로 완전히 고정시켜줘요. 그리고 이제 위에도 전부 내려서 다 고정을 시킵니다. 완전 저기 밀봉을 시키는 거죠. 예, 밀봉을 시켰을 때는 이제 아예 바람이 들어오지도 못하고 나가지도 못하게 이렇게 하는 방법 두 가지가 있어요. 근데 이렇게 하는 방법은 예, 이제 좋은 점은 일단은 과일을 그대로 보존할 수가 있고요. 뭐 당도를 이제 물에 물을 맞춰서 당도를 이제 내게 하는 그 시기였을 때도 이제 당도가 빠지지 않고 그대로 보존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이게 단점은 뭐냐면은요, 요렇게 밀봉을 만약에 시켰을 때, 예, 밀봉을 시켰을 때 이제 하우스라는 특성상 바람이 어딘가에 들어오는 길목을 놓칠 수가 있어요. 어디 구멍이 터져서라든가, 예, 아니면 어느 곳이 뭐 밀봉을 제대로 안 시켰다든가, 이럴 때는 하우스 안으로 이제 바람이 이제 싹 들어와요. 바람이 싹 들어올 때 이제 하우스가 완전히 그냥 걷어진 거죠. 그 바람이 나갈 데가 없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밀봉을 시킬 때는 정말 정말 이제 여기저기 잘 살피고요. 고정도 잘 시키고 해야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거는요, 하우스가 네, 요렇게 성장기에 있는 하우스 있죠. 아직 수확이 되지 않고 이렇게 키우는 하우스는 그 밀봉을 시키지 말고요. 이제 다 오픈시켜 주세요. 옆문, 윗문 이렇게 다 오픈시켜서 이제 바람이 자연스럽게 그냥 태풍 바람이 들어왔다가 빠지게 그냥 그렇게 주세요. 예. 그러는 걸 추천드리고요. 만약에 여기에 과실류가 지금 달려 있다고 생각이 들면 그런 하우스 같은 경우는 아예 다 밀봉을 시켜주세요. 예, 저는 개인적으로 그거를 추천드립니다. 예, 밀봉을 시켜주면 괜히 키우는 나무에 밀봉시켰다가 예, 어디 잘 밀봉을 안 시켜서 하우스가 비닐이 다 날리는 경우가 있으니까 아예 그러지 말고 다 열어주라는 거죠. 비 맞아도 되니까 키우는 나무는. 예, 근데 제 당도를 내는 나무는 그렇게 하면 안 되죠. 당도가 현저히 떨어질 수 있고요. 예, 물을 너무 많이 먹게 되면 과일이 뚝뚝뚝뚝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열과가 나와 저기 낙과될 수가 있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키우는 나무는 열어주고 키우지 않는 나무는 예, 아예 밀봉을 시켜주고, 예, 그렇게 저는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뭐 제 말이 다 맞는 건 아니긴 하지만, 예, 보다 저기 다 이제 농가들 키우는 사람들의 선택에 달려 있어요. 예, 근데 저는 이제까지 해왔던 방법을 딱 봤을 때는 그렇게 하는 게 가장 효율적이지 않나 이런 생각에 예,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저 역시도 이제 이렇게 저는 이제 이번 태풍에 예, 하우스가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키우는 나무잖아요. 여기는 예, 여기는 키우는 나무라서 이제 열어줄까도 생각이 들었는데, 예, 제가 뭐 토마토랑 뭐 이렇게 많이들 심어 놔가지고 예, 그냥 밀봉시키려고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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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과실류들도 막 있어서 그냥 밀봉을 시켜주려고 합니다. 예, 하지만 뭐 일반적으로는 예, 이렇게 열어두셔도 상관이 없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예, 그래서 이번 태풍 잘 넘어가기를 예, 저 역시도 예, 기원하고요. 예, 남해안 지방에 태풍 경로가 있는데도 예, 피해가 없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관암이었고요. 예, 태풍 오기 전에 하우스 안에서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